네, 어서오세요. 화면이 안 바뀝니다. 어, 가르쳐 드리려고 화면이 안 바뀌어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천사님 오셨어요. 고구마 지금 팔월 달부터 해가지고 시월 달까지 수확철인데 고구마를 좀 삶아서 가져가려고 하니까 맛이 너무 없어요.
그래서 고구마 맛있게 삶는 방법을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배워가세요. 배워가지고 활용하십시오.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네, 이제 다 됐습니다. 아, 고구마를 맛있게 삶는 방법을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지금 고구마를 맛있게 삶는 방법을 제가 가르쳐 드릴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좋은 대구 방송입니다. 방송을 켰는데 요거 가르쳐 드리겠습니다. 아, 유모치님 안녕하세요. 네, 고구마입니다. 고구마. 고구마 있거든요. 고구마는 여기 끝부분 있죠. 끝부분은 어차피 안 먹습니다. 칼로 잘라내세요. 끝부분은 우리가 이거 안 먹어요. 안 먹고 썩은 부분, 이렇게 상했는 부분은, 상했는 부분은 삶기 전에, 삶기 전 이게 같이 삶아버리면 씹은 맛이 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건 잘라내야 됩니다. 아, 감사합니다. 이렇게 잘라내겠습니다. 아끼지 말고 잘라내세요. 생선도 그래요. 생선도. 생선도 우리가 구울 때 마지막 꼬리 부분은 잘라내세요. 그거 해봤자 안 먹거든요. 그리고 꼬리 부분도 잘라내야 됩니다. 이렇게 잘라내세요.
오늘 우리 대구는 어, 대구백화점 앞에서 어, 기자회견합니다. 기자회견하고 나머지는 어, 차량, 차량으로 집회를 하잖아요. 그런데 이제 한참 운전해 가면 좀 출출합니다. 그래서 항상 제가 간식을 준비해 가거든요. 우리 지금 시청하시는 분 중에 대구분 계시면 어, 대구백화점부터 일원에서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타도를 위해서 우리가 어, 지금까지 쌓아놓은 것처럼 그렇게 나와서 시위를 합니다. 사실 서울 가서 했지만은 지금은 서울에서는 집회를 못하게 어, 코로나 때문에 막고 있잖아요. 음, 참 아이러니합니다. 이렇게 준비를 했으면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어요. 아이고 이거 배가 <laughs> 뱃살 이거 튜브 이거 때문에 냄비입니다. 냄비에 사무실이라서 사무실이라서 우리 저는 냄비가 없어요. 전 가스레인지가 없기 때문에 그냥 전기에다가 합니다. 전기. 요게 요게 사무실 계시는 분한테 이 유용하게 쓰입니다. 저는 이걸 참 이게 어 뭐 찌개도 해 먹고 또 한 번씩 또 밥도 해 먹고 이게 좋더라고요. 그 요거를 하는데 이 고구마가 아무 맛도 없으면 정말 먹기가 곤란해요. 식이섬유, 식이섬유도 풍부하고 항암작용도 하고 또 우리 심혈관 질환에 좋고 피부가 특히 트러블이 많으신 분한테 이게 좋은데 나이가 들면은 어, 시력이 아무래도 저하됩니다. 그런데 이 고구마를 드시면 시력 그 시력 보호에 좋고요. 이렇게 하는 피로 회복에 좋은 고구마이기 때문에 팔월 달부터 해가서 시월 달까지 수확철에 많이 이걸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다이어트에 좋거든요. 예, 요걸 하는데 물은 어느 정도 붓나 그러면은 제가 물을 준비할게요. 어, 누구처럼 뭐 몇 컵, 몇 컵 이게 없습니다. 고구마를 너무 많이 물을 잡아 먹으면은 안 됩니다. 이렇게 물이 좀 잠길 정도로 부으세요. 자, 물을 더 갖고 올게요.
이렇게 물을 너무 많이 넣어도 고구마가 안 그래도 맛이 없는 데다가 더 맛이 없어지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게 고구마가 한 삼분의 일 정도 할 정도로 이렇게 하고요. 여기에 뭘 하나 그러면 제가 소금을 넣습니다. 소금을. 소금을 넣으면은 소금이 약간 단맛 역할을 해주기 때문에 소금을 넣습니다. 소금을 조금 넣으세요. 제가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소금을 넣으시면 되거든요. 고구마에 소금을 조금 넣으시면 이게 훨씬 삶을 때 훨씬 단맛이 납니다. 아무 맛도 없고 한 이런 먹기 힘든 고구마 있잖아요. 그런 거는 소금을 넣어서 삶으면 훨씬 맛이 있으십니다. 그래서 제가 그 방법을 가르쳐 드리려고 제가 방송을 켰는데요. 이렇게 해가지고 한 이십 분 정도 삶으면 되거든요. 저는 이게 사무실이라서 이게 좋아요. 그래서 요거 강, 강으로 해서 이렇게. 아, 반달곰님 고구마 삶아 가려고 고구마 지금 삶고 있어요. 고구마가 샀는데 색깔은 빨간데 맛이 없어요. 색깔은 진짜 빨개서 너무너무 맛있게 보이는데 삶으니까, 삶아가지고 제가 먹어보니까 니맛 내 맛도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삶아가지고 많이 먹어야 돼요. 우리가. 어, 심혈관 질환이 있으신 분 특히 이러신 분들을 또 많이 해야 되고, 이게 먹기가 또 좋잖아요. 그래서 고구마를 한번 삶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뚜껑 덮어가지고 이십 분, 센 불에 이십 분입니다. 센 불에 이십 분 해서 삶고요. 그 다음에는 바로 꺼내지 마시고, 와, 밥도 뜸 들이는 것처럼 뜸을 들여야 돼요. 뚜껑을 닫고 뜸을 좀 약불에서 해서 뜸을 들이면은 그 고구마가 다박다박 맛있는 고구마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이십 분 정도 두면은 고구마가 다 익으면 그 다음에는 약불로 해서 조금 더 놨다가 뜸을 들였다가 항상 끄시면 됩니다. 고구마든, 어, 감자든 그렇게 하셔야 돼요. 그렇게 하면은 맛있는 고구마가 되거든요. 그거를 가르쳐 드리려고, 어, 하는 김에 또 우리 또 조은대구방송 또 한번 켜봤습니다. 조금 이따가 제가 대구백화점 앞에 지금 삼 차 우리 문재인 좌파 정권 타도하는 그런 또 기자회견을 하잖아요. 집회를, 어, 해주면은, 어, 끝장나니까 죽어도 안 해주는 거예요. 저거들이 촛불 낭동을 해가지고 이 정권을 탈환했기 때문에 도둑놈들이 도둑놈 더 잘한다고 아는 거예요. 아는 거예요. 뭐 평범한 사람 모릅니다. 음악은 좀 끄겠습니다. 많이 시끄러워요. 자, 요렇게 해가지고 이십구 분이네요. 이십구 분인데 고구마가 삶기를 기다리고 있으면 돼요. 조금 시끄럽더라도 참아주세요. 좀 끕시다. 예, 이게 저작권이 없는 음악이라 하는데 엄청 시끄럽네요. 예, 천사님, 바, 그 고구마 삶는 방법 이래 배워가지고 맛있는 거 해, 맛있게 가 드세요. 요즘 지금 팔월 달부터 해가지고 시월 달까지 이제 서리가 내릴 때까지는 고구마는 수확은 하는데, 고구마를 왜 보면 좀 보면은 이렇게 썰이 나면은 사과처럼 이렇게 색깔이 변해요. 사과도 이렇게 썰이 놔두면은 색깔이 이렇게 갈변하잖아요. 그것처럼 고구마도 또 시커멓게 갈변하거든요. 그때는 어떻게 하나 가면은 그 설탕물에 설탕, 설탕을 조금 타서 이렇게 담가 두시면은 갈변 현상을 막을 수 있어요. 생활의 지혜를 많이 가르쳐 드립니다.
이따가 요 맛있는 고구마 가지고 가겠습니다. 네, 어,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따가 한 이십 분 정도 시간이 걸리기 때문에 고구마 이렇게 삶는 밥, 맛있게 삶는 방법 팁을 제가 가르쳐 드린다고 방송을 켰습니다. 네, 몇 분, 어, 오늘은 조은대구방송이 실방을 하니까 조금 이따가 시청 많이 해주시기 바랍니다. 이따가 뵙겠습니다. 예, 이렇게 맛있게 어제 삶아서 이렇게 먹었습니다. 삶을 때 맛없는 고구마는 설-, 어, 삶아서 할 때, 어, 물을 많이 넣지 마세요. 한 자작하게 넘치게 넣지 말고요. 한 삼분의, 어, 삼 점 오 정도, 예, 물이 잠길 정도로 부으셔가지고 그렇게 푹 삶으시면 되는데, 그때 소금을 조금 넣어서 삶으면 맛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다 하고 한 이십 분 정도 삶고 나면은 이 숟가락을 이렇게 젓가락을 넣어봤을 때 푹푹 들어가면 그 불을 약불로 해서 조금 더 놔뒀다가 뚜껑 덮고요. 놔뒀다가 이제 끄고 조금 더 놔뒀다가 드시면 이렇게 타박타박한 맛있는 고구마가 됩니다. 이따가 뵙겠습니다.